제가 크림에서 신발을 하나 샀어요. 지금 조금 시간이 없어서 바쁜데 또 언박싱 못 참지. 짜잔, 요즘 아주 핫한 살로몬 엑스티포를 샀습니다. 트레킹화, 러닝화 이런 등산할 때도 신고 아웃도어 브랜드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은 이거를 패션 아이템으로도 많이 신거든요. 루나락이라는 제품입니다. 너무 예뻐요. 음... 최대한 길게 해서 적당히. <laughs> 마음에 들어. <laughs> 나 오늘 너무 <laughs> 보이시하게 입고 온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머리가 너무 탱글탱글해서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음, 음, 청순해졌어. 오늘은 요렇게 대충 식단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탄수화물이 다 조금 있기 때문에 요거 비너톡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거 비비고 고등어 진짜 맛있어요. 전자레인지에 그냥 돌리기만 하면 돼서 또 쉬워. 이거 계란은 쿠팡에서 시킨 반숙란이에요. 완전 맛있는 반숙이다. 그 계란 비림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엄마랑 회 먹으러 왔어요. 해줘.
짜잔. 어어어. 세이 나이스. <laughs> 실시간 중계. 진짜 맛있겠어요. 음, 맛있겠다. 밀치.
큰 박수로 우리 신부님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잔. 와, 부산 광안리 왔어요. 뒤풀이가 광안리에 있어가지고 사람이 엄청 엄청 많아요. 이제 약간 진짜 대낮에 술 먹는 것 같은 기분이야. 저희는 쌩얼을 사수하며 밥을 먹으러 갑니다. 대구 와서 친구 만났어요. 가부양 먹으러 왔어요. 짜잔. 맛있겠죠. 카페 왔더니 카페에 루미큐브도 있어. 와, 여러분 너무 더워요. 근데 대구는 진짜 예쁜 데가 너무 많다.
휴모야. 휴모라고 안 써져 있었어.
반짝하는 걸로 하자.
이거?
어.
이거 할게요.
맛있겠다.
안 돼?
아니, 너무 편하다 했다. 나는 내, 내가 좁은 거야. 그래서 어, 왜 좁지? 이랬는데 니, 니가 이만큼 벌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나 약간 비좁게.
쪼맨 아이가 더하다고.
어, 그니까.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안녕하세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이게 뭐지? 고로케?
어.
음. 내일부터 부산 가서 듣는다. 거짓말 좀 하지 마. 약간 만둣국인가?
새우 등장.
음.
가시 다 제거된 거라 으깨서 비벼 드세요.
네.
아,
넣고,
아, 가시가 다 제거된.
응, 응. 그래서 그냥 바로 으깨서 비벼서 먹으면 돼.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못 찍겠다, 먹어야겠다.
응.
빵이랑 나폴리탄 하나랑 버드와이저.
너무 예쁘죠? 하고 싶다. 친구 영업해서 소비시켰어요. 근데 예쁨, 이거.
야외에 있어야지. 어때?
좋아.
칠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딱 보이게.
쌈도 많아. 더 웃긴 거 아직 깻잎 안 뜯은 거 있음.
아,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안 했다 지금. 이거는 만일 연기가 나면 이거를.
어, 상수야.
생신 축하합니다.
잡아, 잡아!
꾸이꾸이랑 꾸이꾸이랑.
더 잘 가.
이거 나중에 보내줘.
서아야.
아, 귀여워. 오늘은 꽃 사러 이 차 도전을 갑니다.
제이한테 비밀로 해달라고 스토리에 올렸는데
맞아.
바로 걸려.
바로 걸려.
제가 차단을 잘못했더라고요. 아니, 지금 꽃 사는 것만 지금 이렇게 일이 많냐고.
공개 부셔 준비. 도착.
우리가 막 많이 꽂을 수가 없으니까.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예쁜 애들로 주세요.
진짜 언니 만났다요. 이렇게 바리바리 짐을 싸들고 갑니다.
나 고데기도 가져왔어.
대박이네.
픽업 완료.
픽업 원.
어, 예쁘다.
이거 완전 좋아. 대박! 저희가 이 테라스를 보고 했습니다. Bridal shower에 딱인지? 가병에 꽃을 꼽을 거예요.
일단은 좀 잘라.
재우 언니가 눈물을 흘리면 어떨까?
기대도 안 해.
<laughs> 기대도 안 해, 근데.
여기 청소기가 없어가지고
음.
잉구를 가려야 초점을 얘를 잡고 있어. 예쁘죠?
나도 지금 쓰는 중.
아, 이거 좋다.
밥 새끼. 짜자잔. 이쁘다.
아니 근데 진짜 좋다 여기.
너의 반응을
아 너무 좋다. 웬만한 호텔보다 좋은 것 같아.
어, 아주 잘 구했어.
응.
야 이렇게 찍으면 부담스러워서 주문하겠냐?
안 돼.
야
재울 거라고!
이거 어 최소 배달이 만 삼천 원부터네. 하나 더 시켜야 되나?
오예.
어? 어? 어 똑똑해.
어떻게 해야지?
똑똑해. 규인이 똑똑해.
규인이 똑똑해.
여기를 어, 어, 어.
오! 그렇게 쪼이니까 더 예쁘네.
우리 중에 제일 똑똑해.
좋아!
잘했어.
좋네!
짱!
네.
신부 왜 옷 제일 먼저 갈아입고 먹을 준비하고 있냐고. <laughs>
맛있게 저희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웃겨.
왜? 뭐 틀린 그림 찾기 없냐고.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집 가서 본다.
돈 아니고 편지야.
집 가서 본다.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치팅이다, 치팅.
엽떡 죽이 있어요.
음, 완전 맛있지? 난 이런 맛 좋아하거든.
대박. 아플 때 먹어도 좋겠다.
삼삼한 맛.
음, 나도.
찍어라.
진짜. 다, 다들 졸림 한바탕.
아, 배불러.
놀랍게도 페스티벌 가는 중. 여러분, 비가 그쳤어요. 예. 아, 도착. 와.
뭐 물론 한국에서는 없지만 안경 쓰신 분에게 마이크 전달 부탁드리고 통해서 빌드업을 했던.
양념 닭강정 먼저 샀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음 분이요.
간장 하나요.
그게 뭐야 얼른.
맛있나요?
네.
막 연구를 해봤더니 역시 뭐 초콜릿이든 과자든 빵이든 직접 구워서 만, 만들자마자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비 와요. 비 오면서 있는 우리. 완전 비 오니까 청춘 같아.
어, 맛있게 먹었더니 이걸 에스엔에스에 올렸더니.
우리 같이 바다 보러 갈 건데 우리 지금 여기 바다 없지만 제가 바다로 모시고 갈 거고.
왜 못 참아 넌 나. 너 내가 너무 좋아. I don't wanna go back. 육 년 동안 후회 없이 달렸으니.